치고 다녀.
몸싸움 좀 해봐.
공간으로 치고 다녀.
뒤로 돌면 되잖아. 등지고 돌면 되잖아. 등지고 돌면 되잖아.
아, 좋다.
지훈아, 자리 지켜줘야 돼. 너무 많이 그쪽으로 몰리지 마. 지훈이 반대책.
올라가보자.
빨리 결정 패스를 하고 슈팅을 하고.
플레이, 플레이 안 나왔어요.
하나 내려가서 도와줘야지. 아니, 압박. 이한 마찬가지. 나가. 아, 이거.
그렇지.
헤이, 괜찮아, 봐줘.
나와
빨리 안 줘.
드리블해, 드리블해.
하율이 와, 하율이 와, 하율이 와.
거기 있어. 거기.
현숙이 벌려야지.
나가, 시우 나가. 네. 안으로. 네.
나오면서, 나오면서 나와야 돼.
가야 돼, 시우. 나가, 나가.
그렇지.
하율아.
또 잡아놓고. 플레이.
이한, 네가 말 뺏어야 돼.
내가 냈어. 나 냈잖아, 나 냈잖아.
그렇지, 또 유리. 몸싸움 해야 돼. 자.
아, 유한이가 차.
그렇지. 가야 돼. 최범준.
실패.
야, 건아. 더 던져줘. 앞으로, 신을.
가까이 붙어다니지 말라고, 우리 볼일 땐. 빨리 뒤로 안 벌리고 서준. 전개.
기다려. 빨리 수비.
아, 왜 안 붙냐고.
연락 줘.
빨리빨리 주라니까.
가야 돼, 거기서. 너가 가져가.
오케이. 오.
한 번에 돌지 말고 유한아 돌려 말고 한 번에 돌려가지 말라고 내가 얘기하잖아. 야, 뒤에 왜 서 있어? 뒤에 내려올 필요 없잖아. 올라가. 유한.
네, 앞으로 봐. 해, 드리블해. 그렇지. 쳐. 또 해. 가, 가. 또 가. 가자, 와. 그렇지, 전화. 그렇지. 가야 돼. 가야 돼, 은성. 가야 돼.
자, 넘어 올라가. 여기까지 왜 와?
많이 내려가야지.
재범이 뒤에 사람, 윤우 앞에. 그렇지.
옆에. 그렇지. 달려, 달려, 달리라고.
올라가야 된다 또. 사이드로.
그렇지.
자, 빨리 해. 벌려야지 또.
내려와서 가운데로 모여야죠. 가운데로.
올라오라고.
그렇지.
바짝 해야지. 도전.
그렇지. 오면 움직일 거야. 여기서 벌려. 다시 만들어.
그렇지, 또.
지금.
아, 태유야. 아.
반대! 하나 나가면서 하이라.
줘야 돼. 아, 줘야지.
아니, 수호야. 쟤 준비가 안 됐다고 지금. 하는 걸 더 보고 싶어.
태유!
누구 준 것도 아니고 걷어낸 것도 아니고.
나와야 돼. 지성아, 좀 보고 마라.
어허.
줘. 그때? 아니야, 은찬아. 이한, 일로 와봐.
터뜨리면 우리 죽어.
지금 막 가.
아, 준아 줘야 된다고. 아유, 진짜.
뒤에 한번 어? 안 오네. 잡아주면 현우 뛰어, 현우 뛰어, 현우 뛰어, 현우 뛴다. 수호. 수호야, 여. 그렇죠. 감독님 계속 얘기하는데 왜 그냥 막 주냐고. 그게 누가 가서 부대찌개 싫고 돌파하기 싫으니까 주는 거 아니야.
빨리 내려와야지. 가야 돼, 가야 돼, 범준. 오케이.
따라가야 돼, 현우야, 따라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지금 가, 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빠.
해, 현우야.
가야 돼, 한도야.
안 되지.
그렇지. 왜? 아, 거기 서 있어, 잠깐만. 또 받으러 와야지. 받으러 가, 받으러 가.
바람만 막아, 바람만.
앞으로, 앞으로. 아니야, 범준아, 앞.
자신 있게 하자. 연결. 현우야, 연결.
이동해서 갱기. 그렇지, 또 시작을 했어, 건우.
박건 화이팅!
아니, 가까이. 가야 돼, 뛰어가야 돼. 벌려, 벌려. 또 올라와, 올라오고.
얼굴 붉히고. 예훈이랑 현숙이랑
머리.
쓰레기 이렇게 거기나 버리고.
그렇지!
야야야, 이수호 너 오른쪽 공격이야. 아, 오른쪽 공격.
일로
여기가 아. 하지 마. 야, 뭘 잡아? 네 다리지.
가야 돼, 배우도 가줘. 같이 가줘, 우리.
지금 봐봐. 아까 한 두세 경기까지는 어? 잘 됐는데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경기부터는 조금 열어주고 어? 뒤로 빼는 이유는 반대쪽으로 열어주기 위함이야. 알았지?
가야 돼. 바짝.
오케이!
그렇지. 근데 아직 나한테 수비가 안 붙었네. 너 치고 가.
오케이.
알았지? 건우 또 수비 내려와.
아, 좋아, 좋아, 괜찮아.
드리블 해봐. 아이고, 패스.
그렇지.
아, 수비 약했다.
올라가! 올라가!
건우 빨리 내려와. 아, 박건!
김인찬 진짜 말 안 듣네.
전화.
아, 전환!
그렇지.
패스 하면 된다.
아.
패스 한 번만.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또 와, 준우 또 와.
또 고개 들어.
그렇지, 또.
민찬이 근데 너무 올라가.
발등 드리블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렇지? 앞으로 잘 치면
오케이, 괜찮아. 이리 와봐.
돌아. 그렇지.
됐다. 아이! 아하하!
범자 미드필더 볼까?
하나, 욕심을 가지고 반대쪽으로
야, 도현아, 일로 와. 가야 돼, 골 쪽으로 가야지, 준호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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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범자 내려가야지, 범준, 사이드로.
아, 좋아, 좋아, 좋아.
압박.
배준호 헤딩해. 박건.
됐어! 야, 잘 봤어!
괜찮아, 뛰면
받아. 준아 또 굴려줘.
주고.
사이드로.
그리고 안전하게 만들어놓고.
내가 가지도록 할.
고장났다. 힘들어. 반대!
가야 돼.
그렇지!
해.
빨리! 그렇지!
해, 너가 해라. 너가 해. 툭. 이제 잡아놔야 돼.
그렇지!
잡아놓고 여유야. 잡아놓고 여유야. 그렇지. 여유.
와! 천천히. 그렇지. 어허이. 와. 오케이. 반대!
여유, 여유.
그렇지! 잘 봤어!